급등한 만큼 호재를 전하면서 급등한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오늘 장마감 후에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 동남권 메가시티 구축 전략을 뒷받침하겠다라고 밝혔죠. 가덕도 인근을 오늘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지체되어 온 동남권 신공항 사업부터 시작하겠다라고 말했는데요. 이번 발언으로 인해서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인 동방선기, 영화금속, 삼보산업 등의 무더기로 장 마감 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음 장 보도록 하죠. 네, 카카오가 한 주당 가액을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분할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어, 분할 신주의 상장은 오는 사월 십오일이고요. 카카오는 액면 분할 소식에 시간 외에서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어, 미래에셋대우는 천삼백억 원 규모의 배당금과 자사주 천만 주를 소각한다고 결정했는데요. 자사주 소각 공시는 여섯 시 이후에 발표가 됐습니다. 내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이스틸도 한 주당 가액을 오천 원에서 오백 원으로 분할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보통 거래량이 부족한 기업의 주식 분할 결정은 호재로 인식된다고 하죠. 내일장 지켜봐야겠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엔씨소프트에게 지분 오 퍼센트를 교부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키다리 스튜디오의 지분을 취득하게 됐다는 소식에 키다리 스튜디오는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내일은 눈여겨볼 스페셜한 일정들이 또 많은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뷰노가 상장합니다. 에이아이 질병 진단 기업인데요. 어, 뷰노는 헬스케어 분야 혁신 스타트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인공지능 질병 진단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데요. 어, 내일장 어떻게 될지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내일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됩니다. 이 백신은 오늘 전국 배송 작업이 시작이 됐는데요. 어, 배송된 백신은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동시 접종된다고 합니다. 내일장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거래소 이슈입니다. 내일 케이알엑스 케이 뉴딜 지수에 대한 정기 변경을 실시할 예정이죠. 이번 정기 변경에서는 아홉 개 종목이 교체가 된다고 합니다. 이들 종목이 내일장 어떻게 움직일지 여러분 잘 지켜보시기 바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떤 전략이 좀 유효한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문자 샵 이공삼사로 스마일이라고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노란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다양한 전략들 알려드리니까 꼭꼭 이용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스치면 상한가 시즌 투 출발합니다.